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민수기 삼십사 장입니다. 민수기 삼십사 장 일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일 절부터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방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 남편 경계는 동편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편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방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편 경계는 대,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편 경계니라. 북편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긋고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미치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에넨에 미치나니 이는 너희 북편 경계니라. 너희의 동편 경계는 하살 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또 그 경계가 스밤에서 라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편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편 해변에 미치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미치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가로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얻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라고 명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종족대로 그 기업을 받았고 므낫세 반 지파도 기업을 받았습니다. 이 두 지파와 반 지파가 여리고 맞은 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편에서 그 기업을 받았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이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매 지파의 한 족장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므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지파의 아들 족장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의 족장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의 족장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의 족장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의 족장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의 족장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의 족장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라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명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나누게 하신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오늘 효와 행복 제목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바라보자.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바라보자입니다. 우리 요절 말씀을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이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아멘. 내용을 보겠습니다. 본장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신 대로 이스라엘 지파들 사이에 분배될 요단 서편 전체의 상세한 경계선이 나열되어 있다. 이스라엘이 거주할 땅의 남쪽 경계선은 장차 남부 유대 지파의 경계선과 일치하며 네겝 지역 아래까지 이르고 서쪽 경계선은 지중해 대해 해안이 된다. 그리고 북동쪽 경계선은 티베리아스 호수 동쪽 해안, 즉 요단 최상단까지이며 동쪽 경계선은 티베리아스 호수와 사해 사이의 요단강까지이다. 이 요단 서편의 토지를 아홉 지파와 반지파에게 분배하기 위하여 제비 뽑기를 할 위원들이 임명되었다. 이 위원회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 외에 각 지파의 대표자들이 속했다. 특별히 유다 지파의 대표자로는 갈렙이 뽑혔다. 여기에 열거된 지파의 순서는 각 지파 지역의 지리적 위치에 따라 남쪽에서 북쪽으로 되어 있다. 이스라엘 지파들의 거주 지역이 여호수아서 십오 장에서 다시 반복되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정복 전쟁을 통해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차지하게 되었음을 보여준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거주할 땅의 경계를 미리 정해주셨는데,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당된 지역은 훗날 그들이 실제로 정복한 지역보다 훨씬 컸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예비하신 축복의 보화들은 우리의 믿음과 바람보다 더 많고 크며 우리가 측량할 수 없을 만큼 무한하다. 혹시 나에게 허락된 축복은 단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뿐이라고 좌절하거나 인생을 포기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께서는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말씀하신다. 좌절한 채로 주저앉아 있지 말고 믿음의 기도를 통해 나를 위해 준비된 천국 보화를 캐내기를 힘쓰자. 아멘. 민수기 삼십사 장은 이스라엘이 차지할 가나안 땅의 경계를 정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정탐꾼들이 둘러보고 왔던 그 땅을 언급하며 광야 시대를 살던 조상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그 다음 세대에게 고스란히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약속은 그 땅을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창세기 십이 장까지 거슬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백칠십 년이 지난 약속, 그 누구도 기억하지 못하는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 인구조사 이 차가 있었는데요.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지나면서 이스라엘은 인구가 거의 줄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자손 번성의 약속을 이루고 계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주신 약속을 하나도 남김없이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땅의 경계는 일반적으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로 표현됩니다. 북쪽의 단에서 남쪽의 브엘세바까지는 이스라엘 땅 하면은 흔히 생각하는 범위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민수기 삼십사 장에서 제시하는 경계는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하수까지입니다. 이곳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보다 훨씬 넓습니다. 그러면은 이 하맛 어귀에서 애굽 하수까지는 어떤 땅이냐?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입니다. 여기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이 넓은 범위는 하나님께서 어, 이루실 이상적인 청사진이라는 것입니다. 하맛 어귀에서 애굽 하수까지는 장차 이스라엘이 성취해야 할 이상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역사적 현실이 어땠는가 하면은 이스라엘은 한 번도 영토를 예, 거기까지 확장시켜 보지 못했습니다. 어, 다윗과 솔로몬 시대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심지어는 서쪽 접경에 있는 블레셋 땅조차도요, 어, 차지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어, 이 땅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입니다. 역사 안에서 구체적으로 실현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하수까지가 이상적인 영토라고 해서 그것이 그냥 말로만 약속하신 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어려운 지명들이 참 많았죠. 이 장소들의 정확한 위치가 어디인지 오늘날 확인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본문이 이렇게 상세한 지명을 하나하나 언급하고 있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렇게 구체적인 성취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은 대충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이렇게 막연하게 지정한 것이 아니라 특별히 지정된 공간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남김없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현실과 멀어져 보이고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의지는 사백 년을 넘어서 영원합니다. 우리 옆, 옆에 분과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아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한 번도 다 차지해 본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변경하시거나 또 포기하신 것이 아닙니다. 실은 이스라엘의 상황과 능력에 맞게 땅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는 그 약속에 거의 근접할 만큼 큰 정복을 이루게 됩니다. 그럼 왜 이스라엘은 처음부터 이 넓은 땅을 차지하지 못했을까요? 당연한 귀결이겠지만 이스라엘에게 그만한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그 땅을 지배할 수 있는 뭐 인구나 정치나 경제나 군사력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능력에 맞게 그 땅을 주신 거예요. 어, 이와 관련한 말씀이 어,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팔 절부터 나옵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시죠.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그 땅이 황무하게 되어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조금씩 쫓아내리라. 가나안 땅을 그들이 그 땅에서 번성할 때까지 예, 조금씩 주시겠답니다. 왜요? 그 땅이 황폐하게 되어서 들짐승들이 번성하여 이스라엘을 해하지 못하게 하신대요. 하나님께서는 예, 통치의 공백이 일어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황무지, 무정부 상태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가져올 수 있는 이스라엘의 손길을 미치지 못하여서 땅이 황폐하도록 내버려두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에게 복을 주실 때에 무작정 많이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어떤 능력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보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에 맞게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무엇이든 예, 과하면 부족함만 못한 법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과 처지는 생각하지 아니하고 예, 물질이나 권세를 그저 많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히려 자신에게 해가 될 뿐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돈을 제대로 쓸 수 있는 판단력과 경험이 없는 어린아이에게 많은 돈을 주는 것이 과연 복된 일일까요? 그것은 오히려 아이를 방탕하고 실패한 인생으로 이끌어갈 뿐입니다. 또 인격적으로나 실력적으로 또 준비되거나 성숙하지 못한 사람에게 큰 권력을 맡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권력으로 많은 사람을 불행하게 하고 그 자신도 불행해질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가장 알맞은 물질과 지혜와 권세를 주시는 것이 우리에게도 또 다른 이들에게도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내가 바라는 만큼의 복을 얻지 못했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너무 사랑하셔서 가장 알맞은 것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 형편에 다 만족하고 아무것도 구하지 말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께 구하는 믿음과 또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자족하는 것도 여러분 믿음입니다. 구하는 것도 믿음이고 또 감사하는 것도 믿음이죠. 이 두 가지 믿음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말하는 데가 어디냐 하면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구하는 믿음과 이 감사하는 믿음은 결코 서로 상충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꾸 감사하라는 그 명령을요, 자기, 자꾸 포기하라는 말로 듣기 때문에 상충하는 것처럼 우리가 느끼는데요. 어, 그런 게 결코 아닙니다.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기에 하나님을 구할 때도요, 더 좋은 믿음으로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감사함으로 구하는 믿음입니다. 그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뒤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것은 구하는 대로 다 주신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안에서 지켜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마음에 갈등이 없는 상태, 조바심과 염려가 없는 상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가 더욱더 강해져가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면 안 주셔도 감사하고 주셔도 감사하고, 그리고 이런 믿음은 우리로 더욱 성숙하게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냥 단순히 감사하면 더 큰 복을 주신다, 어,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감사와 이 큰 복 사이에는 뭔가 하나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게 뭘까요? 예, 책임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예, 복의 수혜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복의 청지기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분깃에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은 내게 주신 복을 책임감 있게 관리하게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남긴 종에게 하셨던 것처럼 예, 그때 더 큰 것으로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대충 그냥 툭 떼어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저울로 재시고 줄로 측량하십니다. 정확한 지명으로 분명한 경계로 말씀하셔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주셨어요. 지금이 여러분을 심으신 그것도 정확한 직무로 맡겨주셨습니다. 분명한 지경으로 허락하신 거예요. 가정에서든 일터에서든 그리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줄로 재어주신 그 기업을 소중히 여기시고 또 자기의 분수를 지키시되 주신 복을 예, 귀하게 또 신실하게 경영하여서 많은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백 년 전의 약속이라고 해도 그 약속을 성취하고자 뜨거운 열정으로, 그래서 불꽃의 형상으로 모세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또 칠십 년이 지나자 예, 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앞에 펼쳐 보이십니다. 여러분, 오랜 세월이 지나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보다 더 믿을 만한 대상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건치 아니하시고 하신 말씀에 후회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각자에게 기업을 주셨습니다. 그 기업이 가정이든 일터이든 구역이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줄로 재어주신 구역입니다. 대충 눈대중으로 주지 않으셨어요. 정확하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지금 여러분을 당장 어디론가 데려가셔서 다른 곳에 심지 아니하시는 한, 여러분, 여러분을 그곳에 두셨다면 그 지계표 안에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복은 어, 여러분에게 책임을 지는 권위자들을 통해서 어, 받는 것입니다. 예, 복은 책임지는 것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그 권위자를 여러분의 복으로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가정과 일터와 또 교회에 충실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복은요, 순종하는 만큼, 그리고 여러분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만큼 더 큰 기업으로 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예, 복은 책임과 함께 주어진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정복할 뿐 아니라 그것을 잘 다스리고 관리해야 합니다. 어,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주신 복 위에 책임을 다하시고 또 성장과 함께 더 큰 복을 받는 이 복의 선순환이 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각자에게 알맞은 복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사랑과 기대를 받는 자녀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그 복을 주시며 우리에게 기대하신 뜻을 우리가 발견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줄로 재어주신 기업에 자족하며 책임과 성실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믿음과 실력이 자라고 우리의 청지기 사명을 통해 많은 사람이 행복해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다섯 고을 권세, 열 고을 권세를 더 받기에 합당한 자로 성장해 가게 하옵소서. 우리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